대한민국이 그분이 그린 그림이죠. 따라서 박정희 대통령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기념관이 필요가 없죠. 이 대한민국 전체가 그분의 기념관이죠. 그런데 기념관을 지으려면은 제대로 대한민국에 맞게 그 인물에 맞게 지어야지, 어떻게 우리 정부가 우리 국민들이 박 대통령 대접을 이렇게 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별로 문제의식을 느끼는 사람들이 한국 사회에 왜 이렇게 적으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는 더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김구 선생 기념관은 서울 한복판에 아주 좋은 자리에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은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 화폐에 등장하는 인물이 5명이 아닙니까? 제일 <clears throat> 비싼 화폐 신사임당, 그 다음에 이율곡, 이퇴계, 이순신, 세종대왕. 이 5명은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조선조 사람 아닙니까? 세계 어느 나라 화폐도 공화국일 경우에는 그 공화국을 만든 사람의 얼굴이 들어가야지 그 전 왕조의 얼굴이 들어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를 만들어 놓고 화폐는 자본주의를 상징하는 것인데 거기에 한국 자본주의의 개척자고 건설자인 이승만, 박정희 이름 빼고 이병철 이름도 빼고 거기에 5명, 그중에서 2명은 또 뭡니까? 이거 모자 아닙니까? 모자. 신사임당, 이율곡 모자 아닙니까? 어떻게 5명 중에 2명이 한 집안에서 들어갑니까? 여기에 대한 문제의식, 화폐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 거기에 이승만, 박정희란 얼굴이 들어갔으면은 우리가 손자, 손녀, 조카들한테 교육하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돈을 보여주면서 이분이 이런 분이다 하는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광화문 광장, 저는 지나갈 때마다 신경질이 나는 광장이죠. 450억 들었습니다. 광화문 광장. 그게 그 좋던 은행나무를 뽑아서 팽개쳐놓고 거기에 놀이터를 만들었어요. 놀이터. 그 공간이 어린이 놀이터 만들 장소입니까? 그 공간은 어떤 공간이냐? 청와대, 경복궁, 남대문까지 이어지는 우리 민족사에 지난 600년 동안 가장 중요한 심장, 뇌수에 해당하는 공간에 왜 어린이 놀이터를 만듭니까? 거기에 이순신 동상, 세종대왕 동상을 또 하나 더 붙였어요. 서울에 내 세종대왕 동상이 몇 개 있는지 모르지만은 큰 것만 쳐도 여의도에 있지 않습니까? 여의도 공원. 바로 그 옆에 덕수궁에 있지 않습니까? 거기 왜 또 세종대왕을 만듭니까? 거기에 들어가야 될 분은 이승만 대통령 아닙니까? 이승만 대통령.
이런 게 저는 국민 교양, 엘리트의 부재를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이고, 가장 큰 문제는 이것을 문제로 생각해야 될 분들이 문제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걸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 데 문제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교양이란 게 뭐냐 하고 정리를 한다면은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교양했을 때 인문적인 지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문이라고 하면은 보통 역사, 문학, 철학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또는 지덕체란 개념과도 같이 어울리고, 그러니까 전인적인 인격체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상식 문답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인격체를 만들어내는, 그리고 건전한 육체와 건전한 정신을 가지고 용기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고 인생관이 정리가 돼 있고 특히 사생관이 정리가 돼 있는 그런 사람. 그렇게 되면 이제 국가 엘리트가 되겠죠. 인문학에서 문학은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문학이라는 것은 인간에 대한 탐구죠. 그리고 역사는 이 민족과 국가가 걸어온 어떤 집단적인 스토리죠. 철학은 사물에 대한 원리를 직관적으로 파악하게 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과 함께 지덕체, 지혜, 덕성, 건강 이런 것을 다 아우르는 이런 인격을 만드는 것이 바로 교양 교육이고, 교양은 결국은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가면은 결국은 인생관과 사생관과 세계관으로 귀결이 되고, 그것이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교양이라는 것은 지식으로서 담아놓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무슨 행동으로, 용기 있는 행동으로, 또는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을 도우는 동정심으로, 또는 희생정신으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국민들이 교양이 있어야 국가 엘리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나라에서는 총구를 가지고 국가 엘리트가 집권을 합니다. 바로 5.16이죠.
5.16은 박정희, JP 같은 아주 걸출한 사람들이 총을 들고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국군 장교단이 그 권력을 거의 독점하면서 그 뒤에 한 30년 동안 한국을 발전시켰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나타난 가장 최근의 국가 엘리트였습니다. 즉 군 장교단에 의한 국가 개조 또는 근대화가 한국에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 앞에 세대에서는 누가 엘리트냐? 바로 이승만으로 대표되는 이분들을 저는 개화파 엘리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19세기 말에 우리가 개화를 운동을 시작을 하면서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과정의 운동이 개화, 독립운동, 건국 이 3단계를 통해서 만들어낸 엘리트 중에서 가장 출중했던 분이 이승만 대통령이고, 이승만 대통령과 함께 건국을 한 분들, 이분들을 저는 개화 엘리트 또는 건국 엘리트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엘리트가 한국 역사에서 확실히 존재를 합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신라의 삼국통일을 주도했던 김유신으로 대표되는 화랑도 우리 동양에서 최초로 나타난 무사 집단이죠. 무사 집단이죠. 무사라고 하면은 칼싸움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뒷받침하는 도덕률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조선조 개국을 주도했던 정도전 같은 이 유학파들, 이런 사람들이 한국의 중요한 역사적 변화의 고비에서 주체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1993년 김영삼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지금까지 약 20년 동안, 약 20년 동안, 정확하게 말하면 17년 동안 이 민주투사들이 집권을 했습니다. 민주투사들이 2007년까지 집권을 했는데, 이분들은 민주투사는 맞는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또는 상도동계라고 그러기도 하고 무슨 386 세대라고 하고 동교동계라고 불리는 이 집단이 한 10년 동안, 10여 년 동안, 15년 동안 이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엘리트란 말이 적당하지 않는 것 같아요. 투사라는 말은 맞는데 엘리트냐? 엘리트 기준은 뭐냐? 엘리트는 민주주의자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엘리트는 국익을 모든 행동의 기준으로 삼는 사람이죠. 국가 이익. 그러니까 국가 이익을 수호하는 사람입니다. 국가 이익 중에는 국가의 정체성, 안보, 국가 이념, 법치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판단의 기준을 국가 이익으로 두느냐, 아니면 지역 이기주의로 두느냐, 아니면 그 집단의 이기주의로 두느냐에 의해서 엘리트냐 아니냐가 결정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 엘리트는 국가 이익을 기준으로 정책을 펴고 국가 이익을 기준으로 투표를 하고 국가 이익을 기준으로 줄을 서고 하는 사람이 국가 엘리트인데, 그러면 김영삼 정권의 핵심 세력, 김대중 노무현 정권의 핵심 세력이 그런 행동을 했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국가 엘리트는 노태우 정부가 끝나면서 사실상 권력에서 멀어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 엘리트라고 하면은 일단 공무원이든지 또는 언론이든지 해가지고 국가에 관여하는 사람들이죠. 그럼 기업인들은 엘리트가 아니냐? 물론 한국의 기업 집단에 가장 많은 엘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분들도